귤 이렇게 먹고 항산화와 항노화, 골다공증 예방 모두를 잡아보세요. 귤은 겨울철 쉽게 접할 수 있는 간식이죠. TV 보면서 귤 까먹으면 끝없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만만한 귤에도 숨겨진 효능이 있습니다. 부작용 없이 효능을 다 얻기 위해서는 권장되는 섭취법이 있습니다. 먼저 귤의 효능을 알아보고 섭취 방법 알아보시죠. 귤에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되어 물질 대사를 활발히 하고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막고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죠. 또한 귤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베타크립토잔틴은 면역체계, 시력, 성장 등의 필수 요소인 비타민어 전구체입니다. 특히 카로티노이드 일종인 베타크립토잔틴은 골다공증의 빈도를 감소시킵니다. 일본 과수연구소에 따르면 베타크립토잔틴을 많이 섭취한 갱년기 여성의 골밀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귤에 함유된 베타크립토잔틴은 100g당 3.2mg으로 오렌지보다 46배, 레몬보다 161배 많아요. 귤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먹는 걸까요? 귤에는 당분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개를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한 개 정도가 적절합니다. 식후에 섭취 시 혈당 스파이크 일으키므로 식전이나 식사 도중에 섭취하세요. 또한 귤 속껍질의 흰 부분은 비타민과 펙틴이 풍부한데요. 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대장 운동을 원활히 해 변비를 예방합니다. 귤 겉껍질에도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요. 귤에는 농약이 많기 때문에 식초와 소금, 중성세제로 잘 세척해 드세요. 귤은 박스로 사는 분이 많죠. 이럴 때는 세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 후 수분을 잘 제거하고 신문지, 키친타올 등을 깔아주세요. 귤에 곰팡이가 보이면 도려내지 말고 버리세요. 곰팡이는 아플라톡신으로 인해 간암을 유발합니다.